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NN 뉴스아이 시작합니다. 통상 새 아파트 입주를 앞둔 예비 입주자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마지막 사전 점검을 하게 되는데요.
이달 말 입주를 앞둔 한 아파트에서는 기본 공사도 제대로 마무리되지 않아 입주 예정자들이 분통을 터뜨리고 있습니다. 김민욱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경남 양산의 625세대 민간 임대 아파트입니다. 오는 30일 입주를 앞두고 시공사는 지난 9일부터 사흘 동안 사전 점검을 실시했습니다. 하지만 입주 전 마지막 시설 확인 점검에 나선 입주 예정자들은 현장을 보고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베란다 천장에서 물이 새고 변기는 아직 방 안에 놓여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제대로 작동되지 않고 복도와 계단은 공사 자재가 쌓여 위험천만합니다.
집에 들어가 보니까 더 가관이었어요. 복도는 완전 진짜 이거 뭐 폭탄 맞은 것처럼.
이 아파트는 지난 9월에도 설계 변경과 불안한 국제정세 등을 이유로 입주를 3개월 연기했습니다. 3개월이나 연기한 뒤에도 올해 말 입주가 불투명해지면서 입주자들의 이사 계획도 차질을 빚고 있습니다.
9월 달부터 밖에 나와서 그 월세방으로 이사를 해서 지금 월세를 내면서 살고 있고요. 하자 부분이 되게 많았고 미시공 상태라서 사람이 거주를 할 수 없는 상태였고요.
한 시공사 직원이 입주 지정 기간 동안 중도금 대출은 무이자라고 안내한 것도 입주 예정자들의 혼란을 키웠습니다. 이에 대해 시공사는 겨울철 자재 수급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며 이달 말 입주에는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예비 입주자들은 입주 기간을 맞추기 위해 무리한 공사를 하다 부실 공사로 이어지지 않을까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KNN 김민욱입니다.
경남 양산시가 올해 하반기 고액 상습 체납자에 대한 강도 높은 징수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대형 골프장이나 종교단체 등도 일반 시민들과 마찬가지로 세금을 내는 게 당연하다는 겁니다. 김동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남 양산의 한 골프장에 체납 징수 공무원들이 들이닥칩니다. 51억 원이 넘는 체납 세금을 납부하지 않고 배짱 영업 중이던 골프장입니다. 여러 차례 독촉에도 아랑곳하지 않자 칼을 빼든 양산시가 시설물을 수색해 지하수 관정을 봉인하고 운영 차량 강제 견인 등 강력 조치를 취했습니다.
체납 세금을 자진 납부하도록 수차례 안내하였음에도 이행하지 않아.
종교시설도 예외가 아닙니다. 사찰 시설물과 출입문 곳곳에 봉인 스티커가 붙었습니다. 1억 3천만 원을 체납한 종교법인에 전국 최초 체납 징수팀이 출동했습니다. 고성이 오가는 마찰은 기본입니다.
이것도 이건 불법 건물이 아니잖아요.
그래, 근데 그래서 와가지고.
양산시가 고액 상습 체납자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추적 징수 특별팀을 가동한 뒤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골프장은 체납세 51억 원을 분납하기 시작했고 종교법인은 매월 1,000만 원씩 체납세를 납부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들이 과감하게 시행을 하다 보니까 그게 납세 저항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기본이 상욕이고 분신자살한다, 뭐 가만 안 둔다, 뭐 밤길 조심해라 이런 소리도 엄청 들었지만은.
해마다 체납액 규모가 커지는 가운데 제자리 걸음을 하던 양산시의 체납 정리액은 올해 대폭 늘었습니다. 양산시는 체납자 은닉재산 제보 포상금 제도와 체납자 명단 공개, 압류 자동차 강제 매각, 출국 금지 조치 등 체납 대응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담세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 지방세에 대한 인식 부족이라든지 이것을 어떤 개선할 수 있는 그러한 충분한 계기는 마련이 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남 18개 시군 가운데 처음으로 추적 징수팀을 운영 중인 양산시는 TF팀을 상시기구로 전환해 연중 운영할 계획입니다. KNN 김동환입니다.
구청과 계약을 맺고 30년 가까이 폐기물을 수거해온 부산의 한 업체가 직원 명단에 가족을 올리는 등의 수법으로 수억 원을 타낸 걸로 드러났습니다. 더 큰 문제는 구청이 이런 사실을 알면서도 이 업체와 재계약까지 했던 겁니다. 보도에 이민재 기자입니다.
부산의 한 청소 용역업체. 이 업체는 부산 연제구청이 개청한 1995년부터 구청과 계약을 맺고 30년 가까이 생활 폐기물을 수거해왔습니다. 이 업체는 연제구청에서 연간 40억 원 이상의 돈을 받고 생활 폐기물을 수거해왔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이른바 유령 직원을 직원 명단에 올려 돈을 빼돌리고 있었습니다. 간부의 가족이 폐기물 수거를 한 것처럼 이름만 올려 19개월 동안 6,800만 원을 타갔습니다. 2019년부터 2022년 6월까지 확인된 유령 직원만 7명, 모두 2억 2천여만 원의 혈세가 개인 주머니로 흘러 들어간 겁니다. 유령 직원이 있다는 사실은 최근 임금교섭 과정에서 작업자 명단을 확인하다 우연히 드러났습니다. 유령 직원으로 정원이 채워지면서 나머지 직원들의 노동 강도는 더 세질 수밖에 없습니다.
허탈하지. 누구는 새벽에 밥도 못 먹고 나가 일하고 있는데 그래 가만 앉아 그래 가져간다 하는 게.
일할 때는 이 사람이 있는가 없는가도 모르죠. 나중에 알고 보니 있었다. 그 억울한 마음으로.
그런데 연제구는 2019년에도 이 업체의 직원 명단 조작을 확인하고 과태료도 부과했지만 올해 재계약까지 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입찰에 2개 업체가 참여했지만 1순위 업체가 입찰을 포기해 3년 더 재계약을 했습니다.
허위 근무자가 있는 것이 사실로 확인이 되면 수사 의뢰 등 행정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법령이나 저희 가업 지시서에 계약 해지 조건이 된다라고 하면 관련 조치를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업체는 유령 직원으로 지목받은 직원은 모두 퇴사했다며 사실 확인을 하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다른 지자체에도 유사 사례가 있을 수 있는 데다 재발 가능성도 있는 만큼 부산시 차원의 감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KNN 이민재입니다.
골목 상권을 보호하기 위해 지난 2012년부터 대형마트의 의무 휴업 규제가 시행되고 있지만 그 실효성을 두고 최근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상권 내 오프라인 경쟁이 아닌 온라인과의 경쟁이 되면서 대형마트 규제도 바뀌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윤혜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부산 서면 홈플러스점입니다. 지난 20년 동안 영업을 이어왔지만 내년 2월 결국 폐점하기로 했습니다. 이곳을 포함해 부산 지역 대형마트 가운데 올해 두 곳, 내년에도 두 곳이 문을 닫을 예정입니다. 유통업 경쟁 구도가 상권 내 오프라인 경쟁이 아니라 오프라인과 온라인 경쟁으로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대형 할인마트 많이 가긴 하는데 아무래도 급하거나 이럴 때는 새벽 배송이나 이런 로켓 배송이나 이런 거 많이.
이런 가운데 지난 10여 년간 이어져 온 대형마트 의무 휴업 규제 실효성에 대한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부산상공회의소가 부산 시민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64.2%가 의무 휴업 규제가 필요 없다고 답했으며 의무 휴업이 중소상인과 골목 활성화에 도움이 안 된다도 62.7%로 나타났습니다. 또 절반 가까이는 의무 휴업을 평일로 변경하길 원했습니다. 광역 지자체 가운데 처음으로 의무 휴업을 평일로 변경한 대구에서는 골목 상권 모두 살아났다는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최근에 유통 채널이 다변화되고 또 온라인 유통 시장이 크게 성장하면서 대형마트의 영업 의무 휴업일이 사실상 온라인 유통 채널이 다 반사이익을 다 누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형 유통업체 협회가 최근 부산시와 일선 구군의 의무 휴업 변경을 요청한 가운데 이런 움직임이 결국 온라인 쇼핑 확장을 위한 꼼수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의무 휴무를 폐지 내지는 또 평일을 옮기면서 이 실효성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온라인 쇼핑몰을 하기 위한 방편이다.
온라인 쇼핑이라는 대세 속에 오프라인 유통업체의 생존 경쟁은 규모를 막론하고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KNN 윤혜림입니다.
겨울이 오면 남해 바다를 찾는 귀한 손님 대구가 돌아왔습니다. 올해 겨울은 아직 높은 수온 때문에 어획량이 절반가량 줄었는데요. 겨울바다 대구잡이 현장을 황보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어민들이 바닷속에 쳐놓았던 호망을 끌어올리기 시작합니다. 다양한 어류들이 배 위로 끌려 올라옵니다. 가장 눈길을 사로잡는 건 바로 겨울 진객 대구입니다. 이름 그대로 큰 입과 함께 다른 고기의 몇 배나 되는 커다란 덩치를 자랑합니다. 갓 잡아올린 대구입니다. 보기만 해도 상당한 크기인데요. 이놈은 수컷치고 암컷 못지않은 몸집을 갖고 있습니다. 회유성 어종인 대구는 11월 말쯤 진해만으로 돌아와 알을 낳기 시작합니다. 12월부터 금어기가 시작되는 1월 16일 전까지가 대구잡이 제철입니다. 올해 아직 수온이 높은 탓에 어획량은 예년에 비해 절반 수준입니다.
소환 관계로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고기 이제 잡히기를 보고는 나가지, 나가는데 그 뭔가 뜻대로는 안 됩니다. 그거는.
올해는 위판량도 급감했습니다. 작년 같은 기간 대비 위판 상자 수량과 위판 중량 모두 80% 이상 줄었습니다. 때문에 가격은 거의 2배 정도 비싸게 팔리고 있습니다. 대구 위판량은 수온이 떨어지는 다음 주쯤부터 본격적으로 회복될 전망입니다.
대구는 우리나라 전체 어획량의 약 한 3분의 1 정도가 거제 외포항에서 어획이 되고 있습니다. 수온이 한 12도 이하로 떨어지는 다음 주부터 어획량이 차츰 증가할 것으로.
한편 거제 대표 어종인 대구와 각종 수산물을 만날 수 있는 거제 대구 수산물 축제는 오는 16일부터 이틀 동안 거제 외포항 일원에서 열립니다. KNN 황보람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부산에서 엑스포 유치 실패를 따지며 대여 공세 수위를 높이는 한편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만나는 민생 행보도 펼쳤습니다. 부산 민심을 잡기 위한 일정이었지만 정작 최대 관심사인 산업은행 부산 이전에 대해서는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보도에 주우진 기자입니다.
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지도부를 이끌고 부산을 찾았습니다. 엑스포 유치 실패를 대대적으로 질타하는 한편 전세 사기 피해자들과 만나 피해 구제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정부 무능을 지적하는 공세를 강화하면서 동시에 민생 행보를 펼쳐 부산 민심을 잡겠다는 취지입니다.
가덕도 신공항이 온전한 글로벌 공항으로 개항할 수 있도록 흔들림 없이 추진해 가겠습니다. 북항 재개발 그리고 광역 교통망 확충 같은 현안 사업들이 중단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최대 관심사인 산업은행 부산 이전 관련 법안의 국회 통과 지연에 대해서는 일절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장윤하 부산 상공회의소 회장과 만나 산업은행법 개정 건의문을 건네받은 뒤 입장 발표 없이 자리를 떠났습니다.
빠른 결정은 좀 이왕이면 올해 안에 해주면 좋겠다. 예, 그런 이야기를.
오히려 박재호 의원은 개정안 처리 지연에 대한 책임을 정부 여당 탓으로 돌렸습니다.
현 정부 여당은 대통령의 1호 공약이라고 하면서 어떠한 대안을 가지고 야당을 설득하는 노력은 전혀 없고 무조건 민주당은 거부한다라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침묵에 여당은 비난을 쏟아냈습니다. 국민의힘 부산시당은 논평을 내고 이럴 거면 부산에 뭐하러 왔냐며 시민을 무시한 처사라고 비판했습니다. 부산시 의회 여당 의원들도 지역 현안을 챙기겠다면서 산업은행 이전을 외면하는 건 모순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시민단체들도 법안 처리에 발목 잡기를 중단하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졸속하겠다는 약속하고 국회에서 여야 합의로 영내 처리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한편 국회 엑스포 특위에서 야당이 엑스포 유치 실패에 대한 책임을 따지자며 국정조사를 요구해 파장이 예상됩니다. KNN 주우진입니다.
BIFF 혁신위원회는 오늘 오후 영화의 전당에서 임시총회를 열고 정관 개정안을 확정했습니다. 인사 과정의 공정성을 높이기 위해 이사장과 집행위원장 모두 공모 방식으로 선출하는 걸로 변경했습니다. 하지만 이사장 공백 사태가 길어질 것을 우려해 이번 한 차례만 이사장 공모 없이 임원 추천위원회를 통해 선출하게 되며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임추위를 구성한 이후 이사장 추천 선임 절차에 돌입한다는 계획입니다. 부산세관과 경남경찰은 베트남발 마약을 가랑이 사이에 숨겨 밀반입한 일당을 검거했습니다. 운반책인 19살 A씨는 지난 7월 김해공항에서 마약을 레깅스 안에 숨긴 뒤 그 위에 바지를 입는 수법으로 밀반입하려다 세관 단속에 적발됐습니다. 경남경찰은 총책 등의 은신처를 급습해 6명을 검거하고 케타민과 합성대마 등을 압수했습니다. 부산시와 보건복지부가 오늘 지역 필수의료 혁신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과 지역 대학병원장 등 보건의료 전문가 20여 명이 참석한 이번 회의에서 부산시는 부산형 소아의료체계 도입, 응급의료체계 개선, 공공의료 인프라 확충 등 세 가지 혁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또 보건복지부는 지역에서 수련받은 의사들이 지역에 머무르며 필수 의료에 기여하도록 제도적 장치 마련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부산과 대구 등 숙박업주 400여 명이 오늘 광안리 해수욕장 일대 불법 공유 숙박업 근절을 촉구하는 거리 행진을 벌였습니다. 숙박업주들은 숙박 어플의 과도한 광고비 책정으로 수익 악화가 심해진 상황에서 불법 공유 숙박까지 성행해 생계난을 겪고 있다며 유관기관의 강력한 단속을 요구했습니다. 진주시가 2020년부터 최근까지 3년간 주차 위반 과태료 고지서를 뒤늦게 발송해 주민들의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발송된 과태료 고지서는 3만 7천여 장으로 부과 금액은 약 14억 원입니다. 진주시는 많은 업무로 발송이 미뤄져 불가피하게 늦어졌다고 해명했습니다.
KNN 12월 시청자위원회가 오늘 열렸습니다. 시청자위원들은 엑스포 유치 실패를 딛고 다시 출발하는 부산을 보여주는 기획보도, 실패 없이 성공도 없다가 엑스포 유치 노력을 통한 부산의 미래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또 지역민방 공동제작 프로그램인 핸드메이드 인 아시아에 대해 지역 방송의 한계를 뛰어넘는 기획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주 비 소식이 잦습니다. 내일 오전 경남 서쪽 지역부터 비가 시작돼 낮에는 부산과 경남 전 지역으로 확대되겠고요. 모레 밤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모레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20에서 최대 70mm로 일부 지역에서는 강한 비와 함께 천둥 번개가 동반되기도 하겠습니다. 내일과 모레 전국에 많은 비가 오겠고요. 강원 산지에는 또 한 차례 폭설이 쏟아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보다 높겠습니다. 내륙은 5도 안팎에서 출발하겠고요. 낮 기온은 진주가 12도, 거창은 9도로 오늘보다 낮겠습니다. 창원과 거제 8도에서 시작합니다. 한낮에는 창원과 밀양이 13도, 거제 15도, 함안은 11도가 예상됩니다. 부산의 아침 기온 11도, 양산은 8도를 보이겠고요. 낮 기온은 16도가 예상됩니다. 당분간 동해안에는 너울성 파도가 밀려들겠습니다. 물결은 먼 바다를 중심으로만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이 뚝 떨어져 추워지겠고요. 특히 일요일부터는 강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